그래서 구독자가 0명부터 시작인 거잖아요. 그래서 구독자 10만 되면 1일 트럭을 하는 거예요.
아, 근데 이거 쓰레기 너무 많다, 진짜. 이건 아니죠. 10만 되면 대부도 다시 와서 쓰레기 있는 거 다 줍기. 드디어 10만 공약을 실천. 아, 이렇게 크게 얘기 안 해도 되죠? 크게 얘기 안 해도 되죠? 네, 제가 오늘은 10만 공약을 드디어 실천하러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니, 오늘 커뮤니티에 9시에 글을 올렸거든요. 근데 많아, 많아. 많이 와주셨어. 그래서 기대가 됩니다.
근데 오늘 혼자 준비하려면 힘들어 보이는데 괜찮겠어요?
하나도 안 괜찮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조수를 준비했습니다.
조수요?
네. 되게 예쁘고요.
외모 체크.
춤 진짜 잘 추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엄청 멋있는 사람 준비했어요. 유난히 빛이 나의 첫 게스트. 조수! 황조수! 어딨어? 그래요? 얼른 와. 언니를 위한 커피차야.
와! 오!
주다 말아? 주다 말아?
야, 유나야. 너무 예쁘다, 오늘. 이거 뭔데?
선물.
뭔데 도대체 이게?
air.
이게 뭔가? 혹시 그냥 여기 안에 담긴 게?
air. 오! 여기서 자기소개하고 좀 얘기 좀 해봐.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이번에 솔로로 돌아온 있지 예지입니다.
곡 제목이 에어고요. 앨범명도 에어예요.
맞아요. 에어로 가득하답니다.
기대 많이 해주세요. <laughs> 여기서 홍보하면 안무팀 준비했어.
어, 진짜? 어디에?
오! <laughs> 언니 신곡이 에어라서 에어로 준비했어. 스케일이 크네요. 5, 6, 7, 8. 폴 안무입니다. 진짜 이거 엄청난 스포예요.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이거 근데 제대로 한번 해줘도 돼요? 내가 샹들리에까지 갖고 왔단 말이야. <laughs>
언제 준비했디야?
소원 빌어, 소원 빌어. 100만 스킵해버리네.
어. 내가 이걸 준비했어, 언니.
신곡이에요.
내가 음료를 주면 언니가 이거를 하면 딱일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샌드위치랑 이거를 내가.
안녕하세요. 일어나자마자 왔어요?
출근하다가 하던 중인데
유턴? 아 진짜 괜찮아요 지금?
회사는 어떡해? 아, 거짓말했구나.
오케이.
아, 어떻게 넘겼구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난히?
히나.
뭐라고요? 유난히?
나는?
잠시만요. 이거 조사 들어가 있습니다. 구독 한번 보여주세요.
구독한 거 보여줘요?
네, 보여줘요.
저는 진짜.
아, 그래, 구독 돼 있는데. 긴장하셨구나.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유나 몇 살이에요?
10살이에요.
10살.
ITZY 좋아해요? 누구 제일 좋아해요? 다 좋아해요? <laughs> 귀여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가 안녕하세요. 어떤 거 드릴까요? 안녕하세요.
유나의 사랑으로 주세요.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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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어떤 거 드릴까요?
미녀공주증.
미녀공주증?
아, 우리 미녀공주라고? 아, 우리 미녀공주라고?
아, 미녀 공포증이 있으시대. 미녀공주야. <laughs> 듣고 싶은 대로 들어.
근데 미녀공주 인정.
안녕하세요.
거짓말하고 나온 거라서.
누구한테?
엄마한테. 회사 간다고.
아, 회사 간다고?
나중에 어머니 보시면 어떡해요?
신변보호 부탁드립니다. 이거 부모님께.
아이스 아메리카노.
저 학원 선생님인데 학원 째고 왔어요.
아, 진짜요? 그럼 애들은 어떡해?
선생님 째고.
아, 대박. I am Taiwan Mizi. I just come off from the airplane. I saw the news and then I take the Uber here straight away.
Thank you.
이지 너무 좋아해요.
Thank you so much.
아, 테니스볼인가 보다.
아, 짱이다. 진짜 이번에 가입하셨어요?
그럼요. 일단 오늘은 유나인데, 샤이는.
그럼. 아, 진짜요?
뭐, 오케이. 뭐, 썩? 뭐 드실래요?
오늘 누구 보러 왔어요?
오늘 누구 보러 왔어요?
당연히 예지.
안녕하세요.
파주에서 날아온 미치입니다.
아, 파주?
네, 파주에서.
와, 진짜 감사해요.
유난히 빛이나 화이팅한 거 홍보드려요.
그럼요, 그럼요.
유난히 빛이나 예지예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고마워요. 너무 멋쟁이세요.
20만도 너무 축하드리고 되게 일주일이 너무 즐거워졌어요.
감사합니다. 진짜요?
진짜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저 재수하는데 재수 응원 한 번만 해줄 수 있어요?
네. 재수 화이팅!
네.
좋은 하루 되세요.
오래 해주세요.
어? 오래 해달래.
아, 진짜?
감동이에요. 내가 다 감동.
200번!
라스트!
라스트! 기다려주셔서 감사해요.
네, 이렇게 10만 공약을 실천해 보았습니다. 추운데 고생했다. 고맙다.
아니야.
너무 재밌었어. 많이 와주신 시민 여러분? <laughs> 구독자분들 너무 감사해요. 추운 날씨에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식사하세요?
아니, 나한테 대접하라고 얘. <laughs> 식사 나한테 대접하자고.
네. 언니 고생했으니까 내가 공기 좋은 데 가서 한턱 쏠게.
좋아, 좋아. 갑시다. 밥 먹으러 갑시다.
기상.
안에서 시즌2 합의하고 왔어요. 넘겨준다고 하네요. 언니라면 뭐든 다 넘겨주겠다고. 이렇게 기특한 동생이.
왜? 왜? 아니야.
누가 그래? 원만한 합의 받습니다. <laughs> 대부도 처음 와봐.
진짜? 내가 대부도 가르쳐줄게.
그래.
바다 한번 쓱 보고 올까?
C 한번 보고 오고.
우후.
아니, 유난히 빛이 나는 선물을 왜 이렇게 많이 뿌리는 거예요?
댓글창 관리를 위해서.
아, 댓글창 관리를 위해.
오늘은 뭘 준비했냐면요. 오늘 저희 커피차 했잖아요. 근데 사실 멀어서 못 오신 분들도 계실 거고 아쉬우니까 커피와 샌드위치를 20분께 드리는 게 어떨까? 좋죠? 언니, 여기가 대부도야.
와, 대부도다. 여기가 1화 때 나왔던 곳이구나. 잠깐만, 잠깐만, 유나야. 가슴에 손을 얹어봐. 양심 있어?
무릎 꿇어. 내가 선물을 준비했어.
짠!
진짜? 진짜로? 진짜예요?
아까 하나만 했잖아요.
네.
나머지 하나를 또 하러 온 거죠.
너무 미안해.
나의.
왜냐면 날이 이렇게 추울 줄 몰랐어. 근데 나는 그냥 다만 언니와 이렇게 쓰레기 줍는 일을 하면 너무 좋겠다.
유나님 근데 뒤에 봐봐요. 대부도 좀 바뀌지 않았어요?
어? 쓰레기가 없어. 어? 쓰레기가 없어.
방송 나가고 여기 한번 싹 청소를 했대요.
아, 진짜요?
네.
와, 안산시 피드백이 진짜 빠르시다. 근데 <laughs> 너의 말 한마디에 지금 안산시가 움직인 거야. 선한 영향력을 너가 지금 끼친 거야. 그래도
안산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두 분이 한번 공약을.
좋아요.
네.
오, 시즌2를 위해서라면 기꺼이.
왜 이렇게 좋아하세요?
<laughs>
잇몸이 만개하셨어요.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
자, let's go!
Let's get it. Let's go.
Let's go. 아, 근데 진짜 많이 깨끗해졌다.
그래?
어.
우와, 바다가 얼었어.
아니.
아니.
왜 다 예지 언니만 찍어요?
아니야, 이거 여기
지금 모두가 예지 언니만 보고 있잖아. 나도 쓰레기 왕 큰 거 주웠는데.
제일 비싼 거.
그래요?
제일 비싼 거.
아, 그게 제일 비싼 거야? 어디 가면 안 된다. 내가 1화 대부도부터 얼마나 열심히 하고 있는데 한눈 팔면 안 된다. 와, 미쳤어.
아니,
뭐 하는 거야? <laughs> 뭐 하는 거야, 지금? 어? 아, 조개 껍데기네. 깨끗하군. 다행이다. 나 예지 언니한테 미안할 뻔했는데.
에이, 기꺼이 돕지.
아니, 날이 너무 추운 거야, 진짜.
여기까지 왔는데. 너 채널이 아니라니까? 이제 곧 내 채널이라니까?
가, 진짜!
일단 너무 고생했어요, 일단.
아, 감사합니다. 아, 이제 밥 먹으러 가자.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응, 가자.
가자, 가자.
고생했다.
와, 김치 제대로다, 이거.
와, 김치 대박이다.
미쳤다.
저요? 근데 저 양이 많진 않아요.
완전 소식가.
채령이보단 아닙니다. <laughs>
예진님 말씀 진짜 잘하시네.
아, 저요?
예전이 웃겨요.
아닙니다.
예. 전 리아 언니.
아, 리아가 진짜.
리아 언니 미쳤어요.
아, 유나 웃기죠. 유나는 되게, 아, 근데 얘도 얘만의 그게 있어요. 되게 전 솔직한 게 좀 웃긴 것 같아요. 네, 약간 그 솔직함이 좀 무기인 것 같은 느낌? 아, 개학기가 막.
와, 감사합니다.
아, 맛있겠다. 진짜. 진짜 회식 분위기 나는데?
맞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미쳤다.
그니까.
진짜 미쳤다. 저기 맛있는 데 있는데? 그 잠실 쪽 가면 언니 맛있는 데 진짜 많아.
응. 아, 그래?
어, 칼국수 맛있는 데.
여기 완전
음.
번개로 보자 지금.
음.
제대로다.
협조가 아니라 제일
아, 맛있어.
응. 고생했어, 공약하느라고.
아, 아니야. 너도 고생했지. 30만 되면 내가 커피차 쏠게.
진짜?
응. 그런가요?
언니 금방이야. 나 요즘 추세 장난 아니야.
에이, 그래도 축하한다는 의미니까 뭔가 이렇게 해야 또 구독을 해주실 수도 있으니까.
나 진짜?
응. 이번에 뮤비 찍을 때 유나가 커피차 보내줬거든요.
아, 못 갔어, 내가 언니 뮤비 찍을 때.
처음 봐봤어요, 멤버한테. 그냥 되게 사랑받는 느낌이었고 되게 기분이 좋았어요. 그래서 그걸 너도 한번 느껴봐. 너도 한번 당해봐.
진짜? 그래, 혼자니까 또 처음이니까 혼자는.
이게 그러니까 뭔가 그 솔로 5명이서 100에서 20씩을 나눠서 했으면 이제 갑자기 제가 5인분을 다 해야 되는 상황이 생기니까 진짜 어려웠고 제 멤버들이 진짜 보고 싶기도 했고 거의 쉬는 시간도 없이 계속, 왜냐면 멤버들이랑 있으면 또 이제 누구 할 때 누구 쉬고 밥 먹고 이런데 숨 돌릴 틈이 없이 계속 그러고, 그리고 심심해요. 뭔가 이 힘을 같이 나눌 사람이 없으니까.
맞아. 막 보고 싶지 않아?
엄청 보고 싶지. 그래서 제가 톡에서 이제 톡에다가 멤버들 진짜 보고 싶다, 잘 지내지? 이러니까 애들이 나도 이렇게 와요. 그 뒤로 말이 없더라고요.
리아 언니 꼭 셀카를 찍어서 보내. <laughs> 꼭 이렇게.
맞아요.
<laughs> 나도.
나도. <laughs> 처음에 이게 저한테 4순위 곡이었었거든요. 순위를 이렇게 정하는데. 근데 이제 이 곡이 자꾸 제 귀에 맴도는 거예요. 얘가 자꾸 생각이 나서 새로운 모습도 보여드릴 수 있고 뭔가 내 장점을 살려서 솔로곡으로 적절한 곡인 것 같다 해서 고르게 됐어요.
확실히 근데 느낌이 되게 달라. JYP에서 본 적 없던 모습이야. 이게 맞다. 근데 되게 본 적 없는 느낌인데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
진짜 열심히 준비했어요.
음악 방송 가면 되게 적적할 것 같아요, 그죠?
네.
대기실에서.
그래서 멤버들 와주기로 했어요. 제가 지정해줬어요.
가야지 그럼.
유나님 뭐예요?
인기가요.
인기가요.
네, 뭔가 되게 기특하고 뿌듯해요. 이게 홍보하러 멤버 채널에 나온 게 되게 좋은 거예요. 그래서 뭔가 되게 든든한 거예요. 우리 그룹의 멤버가 막내가 하는 채널에 나와서 제가 뭔가 홍보를 하고 이런 게 너무 새로운 거죠. 진짜 너무 새로운 경험.
아, 맛있다 여기.
그러니까. 아니, 근데 이 김치가 맛있으니까 계속 들어가네. 제가 진짜 웃긴 얘기를 들었는데 최근에 회사 직원분들이랑 식사를 했어요. 근데 <laughs> 그 버스를 타고 직원분이 가고 있었는데 뒤에 앉은 학생들이 야야 여기에 유나가 지금 밥을 먹고 있대 약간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나가 어디서 뭘 밥 먹었는지 직원들이 다 알아요.
어? 이건 무슨 소리야?
이 식당을 들어가면 유나 사인 다 걸려있대요. 회사 주변에 있는 식당들은 여기저기 다 사인이 다 있고. 확실히. 그래서 저도 항상 부모님 서울 올라오시면 유나야 부모님 모시고 갈 만한 식당 어디가 있을까요? 그러면 언니 잠시만 이러고 이제 보내줘요. 여기 괜찮고 여기 여기 괜찮고 인터넷에 안 쳐봐도 <laughs> 이미 먹어본. <laughs>
유나맵.
예지 언니 몰카 할까 막 이런 얘기 하다가 싫어하지 않을까 이랬는데 해도 돼요? 그러길래
언니 화 안 낼 거예요? 딱 이러더라고.
아 진짜요? 저 전혀?
화 안 내실 거라고.
전혀? 네, 저는 물음표만 띄어요. 응? 약간, 아니, 왜냐면 아까 매니저님이 제가 대부도 가서 뭐 먹어요?
이게 뭐야?
이렇게 물어봤었거든요. 근데 어떻게 알았어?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대본에 다 써있는데? 이래가지고 엄청 언니가 놀라시는 거예요. 그래서 네, 대본 봐야죠.
대본을 다 숙제하고 왔.
아니, 유나님 대본 안다.
저 식사하세요? 프리스타일. 프리스타일.
봤는데 까먹는 거야.
유나가 원래 카톡도 잘 안 보고
머릿속에 지우개가. 에이.
스케줄 체크도 잘 안 되고.
아니, 그리고 저희끼리 항상
맞아, 우리.
만약에 답이 늦게 와서 시간 내에 답이 없으면 그 답은 이게 묵살하자 이렇게 얘기했는데 항상 답이 없어서 의견 없겠지 하면 나중에 와서 아니 근데
묵살이야.
그때 자기 얘기하고.
<laughs> 그때 자기 얘기하고
아, 진짜 짜증나겠다. <laughs> 너무 킹받겠다.
또 해명해봐요. 왜 항상 늦어? 왜?
그게 뭐 이유가 있겠나요? 제 부주의겠죠.
제가 그거 얘기해 주려고 했거든요. 대본에 있었지만 물어보지 않았던 거 중에 하나가 약간 유나는 어떤 사람이냐 그게 있는 거예요, 질문에.
이거 떡이 됐네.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하려고 했거든요. 제일 의리 있어요. 제일 의리 있어요, 진짜로. 제가 그때 허리를 잠깐 삐끗해가지고 연습을 이제 좀 쉬고 이렇게 있었는데 유나가 커피랑 이런 거 사와가지고 잠깐 앉아있다 갔는데 제가 그래서 유나 들어오자마자 넌 진짜 마음이 따뜻한 친구구나 이러면서 그런 거에 감동을 진짜 많이 받아가지고 스태프분들 챙기는 것도 진짜 잘하고 진짜
근데 또 칭찬받으면 되게 약간 좀 어쩔 줄 몰라.
예쁘다는 칭찬 잘 받는데 이런 건 잘 못 받더라고요. 원래도 건너봤을 때도 마음이 놓였지만 한번 이렇게 방문하니까 더 마음이 놓이네요. 유나 잘 부탁드려요.
네, 우리 ITZY의 자랑스러운 리더 예지가 AIR라는 곡으로 신곡.
예지 언니다. 예지가 <laughs> 예지가 이러고 있네.
이러고 있네. 거짓말을 잘한다.
아니, 이제 가수명이 예지니까 예지 언니가 AIR라는 곡으로 컴백합니다. 네, 첫 솔로 데뷔고요. 네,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이거 해가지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렇게 뭐 있던데?
아, 맞아. 진짜 허리를 많이 꺾어요. 진기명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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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어요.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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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즌2 때 봐요, 여러분. 진짜요? 이게 선물 아니에요? <laughs> 기대한다, 기대한다. 이게 뭐예요? 왜 이렇게 커요, 이거? 뭐예요, 이거? 지금 봐요? 우와! 미쳤다! 미쳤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이거 진짜 집에다 둘게요. 너무 감사합니다.
유난히 빛이 나, 유난히 빛이 나, 유난히 빛이 나.